저는 경희대에서 음대를 다니고 있는 학생이에요.
음. 아, 학생 맞아요?
네, 학생 맞아요. 나이는 좀 있지만,
네, 나이는 좀. 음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혹시
저는 음악 시작하게 된 계기가 맨 처음에 이제 남자다 보고 활동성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부모님이 그냥 자연스럽게 교회에서 한번 배워봐라 이렇게 돼서
어, 그게 몇 살 때였어요?
그때가 초등학교 4학년 때였었던 것 같아요.
야,
근데 전문적이진 않았으니까 막 한 달에 한 번, 두 번 이런 식으로 이제 초등학교 때 그렇게 하다가 중학교 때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잠시 쉬었다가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다시 이제 전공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돼서 시작을 하게 된 게.
음. 그때 무슨 악기를 처음 시작했어요, 그러면?
그때는 세트 드럼이요.
세트 드럼.
실용을 준비하려고 하다가
네.
이제 부모님들의 그런 거 있잖아요. 실용은 약간 딴따라다 라는 그것 때문에
어. 아니, 부모님은 권유했는데 <laughs> 갑자기 또 딴 차라라고.
이제 근데 이게 전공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네, 그러다가 이제 전공이 되다 보니까
아, 처음엔 그냥 배워봐라 이렇게 했고 반대를 좀 하셨어요?
아버지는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, 하고 싶은 거 이거였었는데 어머니가 좀, 왜냐면 어머니가 피아노 전공이셨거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보니까 이제
아, 클래시컬을 한 걸 좋아하셨구나. 아무래도.
네, 그쵸.
음.
그런 것도 있고 그냥
근데 본인은 드럼이 좋아서 드럼을 하겠다고 한 거였어요? 아니면
저도 약간 좋아했었어요.
어,
근데 이제 약간 클래식으로 바꾸면서 좀 약간 방황을 했죠. 좀 약간 제가 듣던 거는 막 실용적이고 막 되게 네, 화려했고 한데 막 되게 막 잔잔하고 막 그런 게 막 이랬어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클래식을 그냥 예고만 다니고 거의 안 했어요.
어, 화려하고 막 이런. 아, 예고 일단 중학교 때 그럼 일단 예고 들어갔고, 어,
네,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연습을 안 했어요. 그러다가 이제 20살 돼서 이제 정신 차려가지고 22살 때까지 아, 재수 삼수하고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.
어, 아, 삼수를 하고 이제 경희대 음대를 들어가셨구나.
네.